신흥국들이 긴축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터키가 기준금리를 무려 십구 퍼센트나 올렸고 이에 따라 리라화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기준금리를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올렸고 이것은 물가 상승의 압력으로 육 년 만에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올린 것입니다. 노르웨이에서도 하반기로 금리 인상을 앞당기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내년 초 미국 연준의 테이퍼링 가능성, 즉 유동성 축소의 가능성과 포괄적 증세에 더 무게를 두고 있는 듯합니다. 시장에서 가장 염려하는 것은 인플레이션에 쫓겨서 급격한 긴축을 하는 것인데 급하게 통화량을 회수하는 것입니다. 연준의 이러한 태도의 변화는 신흥국에는 커다란 위기가 되는데 그동안 저금리의 장기화와 위험자산 선호 현상으로 부채가 급증했는데 미국의 급격한 유동성 회수는 증시의 악재와 신흥국의 위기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미국이 경제회복이 되면 금리 인상에 대비해야 한다면서 선제적으로 긴축을 하고 부실기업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면 브라질 증시와 중국 증시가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삼십 경 빚더미에 앉은 신흥국들은 미국의 갑작스런 금리 인상으로 외환보유액이 줄고 이것은 세계 경제 위기로 전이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시장이 우려하는 것인데 코로나로 인한 경제 침체가 신흥국 부채 폭발이라는 또 다른 뇌관으로 터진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환율도 무섭게 널뛰기 하고 있는데 신흥국이 긴축의 칼날이에 위험하게 서 있는 것입니다. 또 다시 시작되는 자본 유출의 악몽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신흥국 증시에 대해서 우리나라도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